임진물 새롬랜드에 왔습니다. 캠핑장이 있고 앨리스 광장, 하늘 데크, 빛의 광장, 물의 광장 여러 가지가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조경 개선 공사도 하고 있고요. 준영아, 사람 없어서 좋다. 그치?
여기 올라가서 사진 찍으면 안 돼요?
그래, 올라가. 잠깐 찍어줄까?
아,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떨어지겠네. 잘못하면 미끄러지겠다.
어, 여기 앉아보고 싶다.
<laughs> 너 거기 못 올라가, 거기는. 됐어요? 우와, 미끄럼틀. 잉, 뻥 뚫려있네. 올라가봐. 올라가서 미끄럼틀 한번 타.
아빠, 여기 신기해요.
뭐 또 있어?
우와.
어딨어요? 우와, 벌써 찾았어? 대박. 어.
큐.
휴.
와.
<laughs> 아파?
엉덩이에 불 나는 줄?
<laughs> 아파?
아니, 나 엉덩이에 불 나는 줄 알았어, 햇빛 때문에.
어? <laughs>
약간 이렇게 불 붙이듯이 찌릿찌릿 엉덩이가 아 이러고 있어.
아빠랑 같이 가요. 미로를 잘 찾아야 되니까요.
이거 근데 너무 힘들어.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어, 여기 지름길 있다.
어디? 안 돼. 그런 건 사 차원. <laughs> 반칙이야, 반칙.
반칙이에요?
응.
아, 이거 너무 쉬울 것 같은데. 아, 미로라고 하기에는 너무 꼬불꼬불거리지 않고 쉬울지 않 쉬운데?
어? 어디로 가는 거야? 막혔다. 잘못 찾았다.
아닌데?
야, 다시 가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야, 우리 너무 헤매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탈출했잖아요.
옛날에 제주.
아닌데? 여기가 시작하는 건가?
야, 우리 들어왔던 데잖아, 여기. 못 살아, 나 진짜.
아니에요.
맞아.
아빠, 우리 그냥 지름길 가요.
<laughs>
아, 이거 안 되겠다.
야, 완전 반칙인데, 이거.
아, 그러면은.
폭망이다, 이거. 에이, 비켜봐.
아, 아니에요. 그러면 다시.
아, 아이, 아이, 이게 뭐야.
어, 근데 여기가 대저, 아니네.
야, 지름길 가도 못 찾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어, 여기 아까 왔던 데잖아.
그럼요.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자, 올라가세요. 우와, 갈대숲 장난 아니다. 여기 멋있다. <gasps> 잠깐만, 이거 네가 잡고 있어봐. 와, 너무 멋있어. 이런 건 그냥 지나쳐.
아빠, 내 폰으로 찍어줘요.
알았어, 찍어줄게. 우와, 너무 멋지지 않아? 뭐야? 어디? 우리 폰 어딨어?
음, 아빠한테 있잖아요. 나 아빠한테 줬잖아.
너 사진 못 찍어? 네가 찍어봐, 멋있게, 그럼. 이야, 너무 멋진 것 같다. 멋있지? 그냥.
음, 음. 근데 이거 세게 밟았다가 없어질 것 같아.
과연 무슨 광장?
그쵸?
우와, 이거 봐.
이거 축하는 없어져.
봐봐. 우와, 여기 완전 갈대숲이야.
와, 이거 미쳤는데?
그지? 너무 멋있지 않아? 갈대가 완전히. 어, 더, 더, 일로 와.
됐어, 됐어, 됐어.
어.
아빠 내려놔.
아이, 알았어, 일단 해. 어, 야, 공 어디 갔냐? 야, 투수 좋은데.
너무 세게 하지 마요.
아, 아, 안타.
타자 세컨 베이스맨 박준영 투수. 오! <laughs>
왜 되돌아오냐?
파울.
아니 이렇게 맞췄는데 위로 올라갔다가 내가 맞았어.
자, 제이 구. 오! 우와! 대박! 또 홈런 쳤어.
싫어.
공 맞아.
야, 못생겼어.
와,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야, 진영이 잘 던지네. 와, 홈런. <laughs> 야, 대박.
어쩌지?
야,
왜 그렇게 쳐?
야구. 와, 진짜 넘겼다. 홈런, 홈런.
아, 나도 홈런 해보고 싶다.
와, 진짜 넘겼어. 대박.
아빠 던져. 아이 패배.
다시.
아니 나가. 싫어, 이제 나가는 거야. 자기 때문에 지면은. 싫어. 와, 깜짝아. 누가 날라왔어. 박다리로 나가. 이거 치면 네 거였는데 이거 못 죽는다. 앞으로 이렇게 해서 빵 쳐야지. 할매. 에이, 아빠 패배. 아빠 나가.
바람이 일로 와. 니네가 일로 와.
그래.
아빠 그거.
안녕, 이 새끼.
새끼가 진짜 하지 말라니까.
따따따따따.